어, 이 황금, 어, 십자가가 이렇게 있네요. 십자군이 사용했던 그런 디자인의, 어, 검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인조 가죽으로 이렇게 칼, 그 집을 만들었고요. 어, 무게는, 어, 좀 무겁네요. 일 점 오 킬로그램 이상이 나오네요. 일 점 육 킬로그램인가 일 점 오 킬로그램 나오고, 어, 이 칼의 총 기장은, 어, 일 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와, 이 길어가지고 끝까지 이게 제대로 <laughs> 될는지 모르겠지만, 어, 상당히, 어, 긴 칼입니다. 자, 멋있죠? 자, 요걸 갖다가 이제 이렇게, 어, 벽에다 장식을 한다든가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예, 카페나 그 인테리어 소품으로, 어, 사용하시면은, 어, 멋있을 것 같네요. 이렇게 장식을 이렇게 해놔도 좀 고급스럽고 뭔가 좀 있어 보이는 것 같은데, 어, 여기 칼에 이렇게 문양이 있고, 어, 말 타고 로마 시대에 뭔가 말 타고 있는 그런 느낌? 그 다음에 여기 뭐 글자가 이렇게, 어, 영어로 적혀 있고, 여기 또 십자가, 그 십자군 마크가 또 있습니다. 요 끝에도, 음, 문양이 있고, 어, 십자군 그 마크가 있는, 어, 멋있는 검인데, 어, 이거는 이제 그 양날검인데, 어, 스테인레스로 제작한 가검입니다. 어, 물론 날은 없어요. 양쪽 다 날은 없고, 어, 그리고 앞에도 좀 몽톡하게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이 칼을 가지고 이제 변형을 시키고 그러면 또 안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이게, 어, 재질이 그 철 재질이라, 어, 녹이 슬 수가 있으니까, 어, 한 달에 한 번, 보름에 한 번 그 기름을 발라주는 게 좋은데, 그러면 이 광택이 계속 이렇게 유지가 됩니다. 그래서, 어, 사 더블유 그 정도만 해도 되니까 그렇게 해서, 어, 뿌려주면은, 어, 계속 광택을, 어, 유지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장식용으로 선물용으로도, 어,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